이 블레이저 환불 받아야 될까요? 저는 아이템을 사라 마라 이걸 골라드리는 게 아니라 스타일링을 봐드리는 거예요. 사진만 봤을 때는 그냥 모델이신데 얼굴 되게 조그마시고 키 엄청 커 보이시고 약간 시스루 느낌의 티셔츠 같은데, 그리고 루즈 핏으로 돼 있는 하프 길이 아이템을 입고 있습니다. 하프 길이는 스타일링이 뻔합니다. 정해져 있어요. 하의 실종처럼 원피스처럼 입는 게 베스트다 라고도 말씀드렸지만 차선책으로 스키니 진도 나쁘지 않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키니 진과 함께 하프 길이 아이템을 입고 있는 모습입니다. 굳이 과거에 이수진님이 입고 있는 정 사이즈, 그리고 Y존에 왔다 갔다 간당간당한 길이로 되어 있는 블레이저 입었을 때 많은 분들이 꾸안꾸로 좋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냥 정 사이즈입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블레이저가 단정함을 만들어 주니까. 근데 이 착장은 그냥 노멀합니다. 클로즈업 사진도 보내주셨거든요. 차라리 저 같으면 길이감이 짧은 거, 그게 지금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게 본인의 미모를 더 빛나 보이게 해줄 것 같습니다. 이 아이템은 아빠 옷 입은 느낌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을 환불해라 마라 아이템에 대한 얘기는 해드릴 수 없지만 스타일링, 본인 체격 생각하시면 저 같으면 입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비비안님처럼 루즈 핏, 오버핏으로 하의 실종으로 입을 거 아니라고 한다면, 물론 우리 네명이서님처럼 하의 실종으로 입을 게 아니다 라고 한다면 이규호님이 갖고 있는 이 루즈 핏의 하프 길이 아이템은 본인의 미모를 빛나게 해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본인께서 그 예뻐지려고 그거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똑같은 아이템 가지고 내가 알려드린 조언을 현장에서 바로 그게 된다면 네, 보내주세요. 그럼 그거는 봐드리도록 할게요. 비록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는 중간이지만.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대신에 이 스커트가 더 짧아야겠죠. 왜냐? 지금은 하의 실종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도 흐늘흐늘한 천, 입고 있는 상의도 비치는 걸 봐선 삼십 수에 가까운 흐늘흐늘한 천, 강약이 필요합니다. 재미가 없어요. 만약에 뭐 실내에 들어가서 아우터를 벗을 일이 생긴다면 이 힘없는 이 아이템들이 되게 없어 보이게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우터를 벗더라도 없어 보이지 않게 둘 중에 하나는 힘 있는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가장 쉽게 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하면 데님 팬츠가 되겠죠. 하의 실종으로는 잘 입으셨어요. 아까보다 훨씬 보기 좋은데 하의 실종이 되지 않았다. 그리고 원단이 너무 둘 다 힘이 없다.
이게 니트티인데 지금 이 시스루처럼 보이는 건가요? 네, 저는 사진에서 보이는 것만 설명해드려서 골지라고 하는 게 보이지 않는데, 골지 니트티라고 한다면 이런 텍스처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골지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뭐 시폰 원피스든 본인의 허벅지 중간선보다 짧은 건 알고 있어요. 그러면 하의 실종으로 입어라. 그럼 스커트 아니면 뭐 입겠어요? 미니 팬츠 입으셨었어야지. 하의 실종으로. 하의 실종처럼 입어라. 하의 실종으로 입어라. 그러니까 짧은 거 입어라. 짧은데 블레이저가 스커트의 길이를 덮을 수 없는 기장이야. 그러면 스커트 말고 팬츠로 입으시면 됩니다. 블레이저 코디 라스트 수정 한 번만 봐주세요. 밤 열두 시에 여러 번 옷 갈아입고 사진 찍은 적은 살면서 처음이에요. 귀찮으시겠지만 노력했다고 귀엽게 봐주세요. 오케이, 실시간으로 갈아입고 찍었다는 그 노력으로 예쁘게 봐드릴게요. 귀엽게 말고. 신발도 운동화로 바꿔봤는데 두툼한 신발 느낌 이런 건가요? 본인 어떠세요? 본인? 이게 이뻐 보이세요? 아니면 이게 이뻐 보이세요? 이게 본인이 지금 만들어 놓은 착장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다른 분들 스타일링 착장 보여드리면서 하의 실종으로 본인의 블레이저 밑으로 팬츠가 내려오게 말고 그거보다 위로 올라오게 미니 팬츠 입으세요. 상의 타이트한 거 입으세요. 왜? 루즈핏, 오버핏 아우터를 입고 있으니까. 그럼 예쁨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제라도 완성시켜주셨으니까 잘하셨습니다. 훨씬 예쁜데요. 그리고 두툼한 신발은 이런 게 맞지만 이거 신을 바에는 활용도가 높은 에어포스원 하나 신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어쨌든 잘 입으셨습니다. 이 밤중에 고생하셨네요. <laughs> 입고 벗기 하는데 참 힘들 텐데 이 늦은 시간에 조명까지 켜고 본인 얼굴에 하트까지 가려가면서 옷까지 갈아입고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규원님은 그 블레이저를 환불을 할지 환불을 안 할지는 이제 본인의 선택입니다.